휴게소 들리는 건가요? 알감자랑 뭐 호두과자 하나 먹나요? 뭐야? 아이씨, 느닷없이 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야! 경남아! 너 가방은? 내 휴대폰은? 아니, 와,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예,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네. 자, 저랑 같이 가실까요?
어디로 가시는 거야? 뭐 먹으러 가시는 건가요?
일단 따라오시면 됩니다. 예, 먹기도 하고 일하기도 하고.
네, 네.
가시죠.
뭘 한다, 어쩐다, 뭐 예고 없이?
아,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접종 완료자입니다.
접종 완료자입니다.
아니, 일단은 근데 따라는 가는데, 아니, 이거 저기 누구신지.
네네. 네. 네, 저는 서울 만남의광장 담당자고요.
네.
오늘 저와 함께 휴게소 이곳저곳을 다니시면서 다양한 체험을 하실 겁니다.
아, 네. 네. 아, 오늘 제가 휴게소 체험퀸이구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유니폼부터 갈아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럴 줄 알았지. 이럴 줄 알았어. 들어가도 되나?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여기 저희 휴게소 한식당 코너 주방입니다.
네. 네, 네. 아, 네.
네, 11시부터 바쁠 시간이라 저 미리 준비해 놓을 수 있는 부분은 미리 진행해 놓으려고요.
주방장이시구나. 네, 네. 네. 아, 그래서 일찍 온 거구나.
네.
진짜 크다.
이 파도 국에 들어간 파인데 탕파 좀 사이즈 크게 해서 이 넓은 간격으로 한 번씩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네. 사이즈를 크게 하나요?
네, 예, 맞습니다.
오.
저희 휴게소에 특별 메뉴가 있다고 했는데요.
네. 네.
그 메뉴가 말죽거리 소고기국밥인데요.
네. 네.
저희 한국도로공사에 실시한 내가 뽑은 휴게소 먹기니스 이벤트에서 1위를 차지하고 최우수상도 받고 방송에 노출되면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네. 네. <gasps> 아, 진짜요?
네.
아, 너무 맛이 궁금하다. 지금 오전부터 지금, 아우, 눈 매워. 아우, 아침 일찍부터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아유, 눈 매워. 아유.
<laughs> 아, 저 매우신가요? <laughs> 눈물.
<laughs>
이쪽은 오늘 판매할 300인분의 말죽거리 소고기국밥을 끓이고 있는 겁니다.
오. 아, 지금 그럼 끓고 있는 거죠?
네.
와, 세상에. 얘들아. 와. 우와.
네.
죄송해요. 에이, 어떡해.
자, 제가 저희 메뉴는 대부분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이버페이로도 주문 가능하고 주문하실 때 보시면 일반 매장에서 이벤트처럼 스탬프 적립이 가능합니다.
네. 아. 네. 그럼 그 혜택이 뭐예요, 여기는?
혜택은 이제 10그릇당 이제 모든 메뉴를 드실 수 있는.
네. 아, 그럼 그 10그릇은 이 한식 코너에서만 10그릇은 아닌 거죠?
아니요, 우리 휴게소 전 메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전 메뉴에서. 주문 들어왔다.
네.
마침, 마침. 뭐예요?
국밥이요?
소고기 국밥이요. 소고기 국밥. 내가 아까 푼 거. 소고기 국밥.
네.
좀 제가 오고 나서 첫 주문이니까 건더기를 한 소끔 더 주세요.
그니까. 네, 그럴게요.
<laughs> 636번 고객님, 소고기 국밥 나왔습니다. 아버님 소고기 국밥 맞으시죠? 여기 수저 챙기셔서 가시면 돼요. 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김치 좀 주세요.
김치 좀 더 드릴까요? 네.
저희 휴게소는 재료 손질부터 신선한 재료들을 공수해서 진짜 내 식구들이 먹는다 생각해서 정말 정성을 들여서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휴게소 음식은 맛이 없다는 편견은 버리시고 이제 휴게소로 많은 음식을 좀 드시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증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신선합니다. 그릇도 너무 깨끗하고 다 이게 내가 <laughs> 직업이 철저하신 분이니까 프로인 거야. 거봐, 주문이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
고생하셨습니다.
어디 갔다가 오셨어요? 내가 지금 파를 썰면서 얼마나 눈물을 질질 찌르는데.
아, 그러셔서 이게 다른 일을 준비하려고요. 이거부터 얼른 빨리 갈아입으시죠.
다른 일이요? <laughs> 나 소고기국밥 예약을 해놔가지고.
아, 괜찮습니다. 같이 가시죠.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분들만 섭외하는 거예요? 아니.
오늘의 체험은 어딜까요? 지금의 체험은?
누가 봐도 편의점.
휴게소에서는 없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곳이죠.
아, 절대 안 돼요.
네.
휴게소 편의점은 유난히 뭐가 이렇게 좀 단정되어 있어, 이렇게. 그렇지 않아요?
맞습니다.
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5와 열을 잘 맞춰서 보기 좋게 잘 정리를 해놓죠.
네. 오와열 구멍이 하나 빠졌네요, 지금.
아, 지금 방금 아까 가져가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네네.
여기도 오와열이 조금 약간 흐트러진 것 같은데?
아, 이런 거는 조금.
네. 아, 이런, 소고기 국밥 있어요.
네, 맞습니다. 저희 휴게소 특별한 메뉴다 보니까 집에서도 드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오.
그래서 저희가 레트로 상품으로 이렇게 진열해서 저희 휴게소에서만 팔 수 있는 그런 상품이죠.
네, 감사합니다.
얼마요? 계산 업무도 잘 하시지만 아무래도 이번엔 진열 업무를 한번 해보실까요?
네. 진열이요?
네네.
아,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네.
여기 알아! 여기 바깥이 냉장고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나 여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이거를 많이 채워놔야 되겠네. 많이 많이 나가네. 아, 오, 근데 여기 춥다. 그 명절 같은 때는 지금 코로나 시국이어가지고 그 식당에서 밥 못 먹잖아요.
네.
그럼 편의점이 엄청 더 불티나게 팔릴 것 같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대비하세요?
저희가 이번 설 연휴 기간에는 외부 가판 매장을 운영을 해서 상품 몇 개를 편하게, 예, 고객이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네. 네. 아, 안 들어오시고 바로 거기 앞에서 하실 수 있게?
네, 맞습니다.
아, 그런 센스.
많이 추우시죠?
수고하셨습니다.
편의점 체험하시느라고 추우신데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이지가 추가됐어. 오이지가 추가됐어. 아, 너무 맛있겠다. 아, 세상에 아버지. 아, 고기를 얹어가지고. 아, 이게 여유다. 소고기 국밥에 아메리카노. 너무 좋다. 아,
맛있게 드셨습니까?
언제 오셨어요? 가죠.
가시죠.
네. <laughs>
네.
변신했습니다.
아이고, 멋있습니다.
네, 정말 만능입니다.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네네.
네.
손님이 접촉이 많은 곳을 위주로 해서 닦아주시면 되고요.
네.
테이블이나 의자 아니면 저 키오스크 같은 데, 예, 그런 데만 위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아, 하루에 몇 번씩 어떤 로테이션으로 하시는 거예요?
예, 전체 소독은 하루에 2번 이상, 실내 환기는 1시간에 1번 이상 실시하고 있고요.
아, 네.
고객이 많이 다니시는 곳이나 접촉이 많은 곳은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설 연휴 동안에는 고속도로 주요 휴게소의 임시선별 검사소를 운영할 계획이라서요. 이동 중에서도 편안한 진단검사가 가능하실 겁니다.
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아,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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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저거는 허투루 하면 안 돼. 여기다 한 거잖아. 손님, 이거 놓고 가셨는데요. 무시하고 가야겠다. <laughs> 설마 하루에 옷을 5번 갈아입은 여자가 어디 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근데 엄청 막 뭔가 로봇처럼 막 돌아가요.
네.
네. 아니, 경력이 되게 오래되셨나 봐요.
아, 네. 아, 경력은 한 달, 딱 한 달 됐습니다.
네.
아, 네, 오픈한 지 한 달밖에
오픈한 지 한 달밖에 안 됐고, 그럼 여기서 일하신 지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여기다 올리고, 아, 알겠습니다. 올리고, 여기서 나오면 옆에서 내가 못하고 있으면 넣어주실 법도 한데 안 넣어주시는구나. 아, 진짜 휴게소 하면은 호두과자가 명물이긴 한데.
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설에는 내부에서 음식이 금지되어 있고요.
네.
일단 포장하셔서 차 안에서 드시는 거는 다 가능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쵸, 그쵸. 아, 그렇구나.
체험퀸 김경아님, 잠깐 나오실까요?
네. 아니, 내가 일할 때마다 어디 가셨다가.
아, 잠깐 나오시면 됩니다.
나가요? 이제 끝났어요?
네네.
네. 왜 나오래? 끝났나? 오늘 재밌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으셨어요?
네.
아직 끝이 아닙니다.
네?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데요?
근데 여기서는 그럼 어떻게 안내를 해드리는 게 좋겠어요?
일단 이쪽 진입로에서 차가 오면 양 방향으로 없는 쪽으로 유도하는 방향으로 하시고요.
네. 네. 네네.
네.
저는 여기 오면 항상 궁금했던 게 저쪽으로 가는 차들은 뭐예요?
네네.
저기 있는 것들은?
아, 저기는 장기 주차장입니다.
네.
일반 고객님들도 1시간은 무료이기 때문에 주차를 안전하게 하시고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주차 안내를 좀 도와드려 볼까요?
네, 이쪽으로 가보실까요?
네, 네. 네, 오늘 체험퀸은 휴게소에서 다양한 체험을 해봤는데요. 불특정 다수의 고객님들이 찾아오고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인 만큼 더욱더 방역에 철저하고 위생에 신경 쓰는 휴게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체험퀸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더 알찬 정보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가자! <laughs> 빨리 가란 말이야! 빨리 가란 말이야! <laughs>